자, 황천걸음 준비. 자, 이거 던지고 황천걸음. 잠깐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힐러인데, 저번에 힐러인데 투물 안 썼다고 뭐라 하시던, 예, 그 힐러분들은 여기 검대에서 투물, 예, 거의 쓰는 게 보편적이에요. 어디냐면요, 여기서 이수족에서 투물 쓰신 다음에 여기 네임드 앞에까지 가셔야 돼요. 냥꾸님은 투물 왜 드셨지? 이렇게 투물 쓰신 다음에 네임드 앞까지 이렇게 가신 다음에 파티원들은 죽고, 예, 이렇게 힐러님이 이렇게 투물 쓰고 여기까지 패스하고 있죠.
차단하세요.
예, 이렇게 패스하고 있어요, 힐러님이. 그러면 남은 파티원은 이렇게 죽어요. 죽은 다음에 대부를 기다려요. 대부. 대규모 부활을 기다린 다음에, 자, 지금 대부 땡기고 계시죠? 대규모 부활을 기다린 다음에 대부를 받고 여기 쫄들을 입구에서부터 여기 네임드까지의 쫄들을 이렇게 패스를 해주는 겁니다. 네, 힐러님들은 이게, 좀 힐러님들은 좀 고생스럽겠지만 투물을 검대 가실 때는 투물을 가지고 오신 다음에 저 구간에서 써주시는 게 보편적이에요.
5, 4, 3, 2, 1.
<clears throat> 자, 잡아봅시다. 자, 1, 2다리 던져주고 안광 쓰고, 자, 칼춤 쓰고, 자, 칼춤 쓰고, 자, 탈퇴 쓰고, 그 다음에 칼춤. 야, 냥꾸님 뒤에 400만까지 올라가는데? 이거 쫄 안 잡아도 되겠다, 이 정도면. 와, 이분들 딜 뭐야? 칼춤, 안광. 이 정도면 쫄 안 잡아도 되겠는데? 자, 일단 네임드 때려볼게요. 딜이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일단 잡아야겠네요, 일단 쫄. 잡긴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자, 일단 스턴, 그 다음에 안광, 네, 칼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자, 황천걸음 준비. 자, 이거 던지고 황천걸음. 야, 황천걸음. 내 황천걸음. 나 분명 눌렀는데, 아, 이게 늦었네. 아, 차라리 흐릿해지기라도 쓸걸. 죄송합니다. 황천걸음을 눌렀는데, 예, 늦었네요. 아, 죄송.
아, 이거 시작하자마자 이거 너무 민폐잖아. 근데 이분들 딜 왜 이렇게 세? 아, 942. 근데 법사님은 그렇게 높지 않은데. 아, 이거 황천걸음이 늦었어요, 이거. 역시 오프닝 다이를 장식하셨군요. 아니요, 이게 저 일부러 <laughs> 죽은 게 아니라,
어둠이
아, 1, 2다리 쓰고 황천걸음을 눌렀는데, 야, 늦었어요, 늦었어.
당신은 버린 일당이 아니라고요.
크크크크 방송 천재. 아니요, 이게 제가 <laughs> 일부러 죽은 게, 아, 일부러 죽은 게 아니에요, 이게.
찾아야 합니다. 이 사태에 종지부를
아하, 감사합니다. 나뜬 네임드 전까지 패스구나. 예, 네임드 전까지 패스예요, 그거. 이건 분명 컨셉이야. 아이, 세기에서 설마 제가 이런 컨셉을 잡겠습니까, 이걸. 제가 이런 컨셉을 잡겠어요, 세기에서. 세기에서는 이런 컨셉 안 잡죠. 이거 보시는 분들이, 아니, 이거 교육방송이라고 해가지고 세기 이거 보러 왔는데 이거 죽는 분, 아, 이게 무슨 교육방송이야, 이렇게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
납골당으로 가는 통로가 뚫렸습니다.
아, 저는 최대한 안 죽으려고 <laughs> 노력을 하는 건데.
여기서 막아야만 합니다.
야, 이게 죽어버리네. 이거 큰일 났는데. 자, 일단 구슬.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꼭 해낼 테니까, 마크시우스.
자, 그 다음에 여기 쫄 하나.
잘 들어라.
<clears throat> 용맹 때도 그렇고, 확실히 아니라니까요.
침략자들이 이쪽으로 오고 있다.
제가, 에이, 설마 이제 컨셉을 이런 걸로 잡겠어요? 예, 아니죠. 아, 믿어주십시오. 예, 저는 이런 컨셉을 안 잡습니다. 아, 진짜 아니에요, 여러분들. <laughs> 진짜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 진짜 아닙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저는 분명히 황천걸음을 눌렀는데 안 눌린 거예요. 이게 안 눌린 게 아니라 늦은 거예요. 눌리긴 눌렸는데. 자, 뼈파괴 일격 조심하시고. 자, 스턴. 자, 안광 한번 쓰고. 자, 여기 정찰병부터 잡아줍시다. 자, 제가 지금 이게 스턴이 쿨이라 가지고 아까 스턴 괜히 썼어. 스턴이 쿨이라 가지고, 아, 스턴 괜히 썼어요 방금. 자, 얘가 경로했네요 지금. 이거 구슬 하나 더 주워주고 하나 더 죽고. 자, 저는 용사 죽을 때 그거를 걸겠습니다. 숙적을. 자, 그 다음에 용사. <clears throat> 자, 이제부터 여러분에게 좋은 모습을 아니야! 저기 사격 구간은 좀 지나간 다음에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격 구간은, 오, 방송 시청자 늘었음. 아, 진짜요? 아, 이거 시청자 는 거 봐야 되는데, 이거. 자, 일단 1, 2다리 던지고, 이거 피해주고, 자, 안광을 씁시다. 안광 쓰고, 자, 비전공세를 차단을 보면서, 자, 일단 네임드를 잡읍시다. 여기 궁수부터 잡아야 돼요, 궁수. 저거 궁수 굉장히 아픕니다, 이거.
자, 이거 얘 궁수 이거 30% 밑으로 떨어지면 일단 스턴 한번 걸게요. 지금 스턴 한번 걸고, 예, 최대한 빨리 잡읍시다. 자, 사격 대상자가 저는 아니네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 되게 터지셨네. 아, 되게 타이밍 오졌다. 자, 그 다음에 용사를 잡아주고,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예, 궁수 먼저 잡으시면서 정찰병, 예, 정찰병 그거 칼춤 쓰면은 바로 차단 보세요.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자, 저 사격 대상, 야, 사격 대상 한 번 더. 너 왜 나한테 두 번 쓰냐? 나 좋아하니? 자, 그 다음에 칼춤.
아직 위험합니다.
자, 화살포화. 화살포화. 자, 안광 쓰고, 칼춤 쓰고, 궁수 잡고, 정찰병 잡고, 그 다음에 용사를 잡아줘요. 용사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아시죠? 뼈파괴 일격. 뼈파괴 일격. 저거 맞으면 뼈 부러져요, 저거. 네, 뼈파괴 일격 피해주시고, 야, 저거 썼다가 또 쓰는 거 너 그거 반칙이다. 그 다음에 소환수 먼저 잡아줍시다. 저거. 아, 이거 말이 꼬였네. 소환수 먼저 잡아줄게요. 자, 소환수 먼저 잡는 이유는 아시죠? 얘 점프 뛰면은 얘 대상자 찍힙니다. 그 분노 상태 때. 나 갑자기 왜 피가 한 300만 달았지? 아, 저 칼춤 쓰고 있었나 보네. 자, 소환수 잡는. 나는 여기 있었는데 왜 내가 찍히냐? 저 왜 내가 찍혔지? 저 왜 내가 찍혔지? 분명 거리가 좀 있었는데 왜 내가 찍혔지? 아, 시청자분 14분이시네요. 아, 예, 지금 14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laughs> 근데 야, 이거 죽는 모습 보여드렸는데 이거. 아, 어느 정도 거리가 있었는데 왜 내가 찍혔지? 이거 냥꾸님한테 뛰셨는데 이거, 아, 이거 냥꾸님한테 뛰셨는데 왜 내가 찍히냐? 아, 이거 법사님 94, 942시구나. 아까는 왜 템렙이 낮게 떴지? 아닌데 943 정도 되시네. 어쩐지 딜이 아, 장난 아니시더라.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또 죽는 모습 보여드렸는데. 자, 다음에 비전술사. 비전술사를 차단이 겹쳤네요. 아, 사격이 두 개 다 나한테 꽂혔나 보네. 자, 칼춤을 스턴으로 차단하고, 자, 그 다음에 비전술사를 빠르게 잡아주세요. 비전술사 잡고 궁수. 사격 대상자가 되면은 찍힙니다.
아직 위험합니다.
저거. 모든 건 계획대로.
가까이 가야
아니에요. 전 계획을 짠 적이 없어요. 저는 분명히. 숙적은 아낄게요. 아, 숙적 아껴야 될 것 같아요. 숙적 아껴야 돼. 이게 쫄들이 너무 빨리 죽으니까 괜히 숙적 쓰면은 이게 네임드 숙적 안 와요. 안 와. 숙적 아껴야 돼. 아껴야 돼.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여기서 안광을 씁시다. 그 다음에 정찰병. 자, 뼈파괴 일격 조심하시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자, 정찰병. 정찰병 칼춤 쓰는지 봐야 돼요. 칼춤을 쓴다. 자, 이거 차단. 충격파 쓰셨네. 그럼 안광.
아직 위험합니다.
자, 화살포화 피해주시고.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자, 사령과 샘다손 잠깐만요. 자, 제가 지금 이거 얘 칼춤 쓰기 전에 빨리 잡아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궁수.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자, 안광 쓰고, 자, 칼춤 쓰면서 궁수 한 마리 마무리 짓고, 그 다음 여기 궁수 마무리. 점프하는 몹이 제일 싫음 어습도 긁고. 예, 맞아요, 진짜. 점프 몹들이 이제 장난 아니에요. 그 별궁에서도 그 점프하는 소환수 있잖아요. 걔는 징글징글 징글징글해요, 걔네.
대상이 없습니다.
이게 얼법이셔가지고 이감기가 굉장히 잘 걸리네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저기 위에 여기도 궁수가 두 마리 있죠. 궁수 먼저 타겟팅 잡을게요. <clears throat> 궁수 먼저 잡아줘야 돼요. 이거 분노 때. 경화 때도 만만치 않고. 자, 정찰병 같은 경우는 스턴으로 어느 정도 잘라주고 궁수를 빠르게 잡아줍시다. 그렇다고 여기 정찰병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여기 스턴으로 한번 파티원분들의 생존에 유의를 써주고, 그 다음 궁수 잡고, 자, 제가 사격 대상 풀렸네요.
좀 더 가까이 가야 너무 멀리 있습니다.
화살포화, 차라리 화살포화가 나아요, 사격보다. 자, 그 다음 칼춤, 그 다음 뼈파괴 일격. 저거 맞으면 안 된다고 했죠. 저거 맞으면 뼈 나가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저거 맞으면 뼈 나가요, 진짜. 자, 이거 잡고, 그 다음에 위망으로 갈아 껴준 다음에 이제 네임드를 잡읍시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폭군 15단. 그 탈 때 두 번 쓸 시간은 안 올 것 같아요.
4, 3,
아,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막 파티원이
멍청한 놈.
죽을 수도 있고, 예, 그래서 그거 뭐냐, 좀 전투 시간이 길어질 수도 있으니까, 자, glaive 투척 저거 파티원분하고 떨어지세요.
여기가 이놈들 무덤이 될 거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자, 여기서 댐감기 하나 켜주시고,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자, 댐감기 하나 켜주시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glaive 겹치고 있으면 glaive 다 같이 맞는 거예요. 저 팅팅팅 튕기면서 저 glaive 맞고 죽습니다, 저거. 아, 잠깐만. 치명은 터져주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자, 안광. 자, 쫄부터. 자, 숙적이 아까워도 쫄부터. 자, 숙적이 아까워도 쫄부터. 자, 불을 안 쓰시네. 스턴. 그 다음에 칼춤. 제가 지금 차단이 쿨이거든요, 지금. 지금 차단 쿨 왔다. 차단 보시고, 여기다가 1, 2다리 하나 던져주시고, 자, 여기 칼춤하면 다 같이 맞겠죠. 그 다음에 홍격 한 방 때리고, 안광 쓰고, 홍격 때리면서 구슬 줍고, 그 다음에 칼춤 쓰고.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자, 숙적을 날렸지만 그래도 이렇게 공략딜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뭐든지 공략딜이 중요한 거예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자, 흐릿해지기가 쿨 왔네요. 그러면 암흑질주 때 흐릿해지기를 쓰면 되겠죠. 그럼.
그냥 라돈 낄 걸 그랬나? 자, 암흑질주 제가 아니네요. 그러면 여기서 좀 파티원분들하고 좀 거리를 좀 벌리면서 자, 암흑질주를 피해줘요. 자, 글투 저거 붙어있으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복수의 칼부림. 자, 어느 정도 잡았네요. 블러드는 아끼셨네. 어차피 여기서 쓰셔도 원한강타 때 블러드 왔을 텐데. 안타깝구만. 아, 근데 저기 법사님 저기 딜 장난 아니다.
당신이 대상입니다. 수 없는 대상입니다.
확실히 그거 뭐냐, 그 템렙이 높으시니까. <clears throat> 이거는 그거 뭐냐, 다닐 때는 좀 템렙 좀 다르게 끼시나? 아, 도망가. 아, 피해. 자, 그 다음 여기는 숙적이 쿨이 왔네요. 숙적이 쿨이 왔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신호입니다. 왜냐면은 여기 한 무리 잡고 숙적을 쓰거나 아니면 여기 검군주 잡고 숙적을 쓰면 되죠. <clears throat> 아, 목에 뭐가 계속 걸리네. 자, 검군주가 이렇게 왔네요. 검군주 같은 경우는 그 무차별한 공격을 조심하시면 돼요. 무차별한 공격. 뭐지? 아, 한 번에 몰아서 잡으시려고. 자, 무자비한 공격인가? 그거만 잘 보시면 돼요. 그때만 차단 넣어주면 되니까. 자, 무자비한 공격은 캐스팅 하는 도중 말고 거의 다 얘가 쓰고 있을 때 그 스턴을 넣어줘야 돼요. 자, 얘 잡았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얘까지
대상이 없습니다.
잡고. 자, 이제 숙적이 돌고 있죠. 숙적이 돌고 있다는 굉장히 좋은 신호입니다. 자, 새물이 달리세요인데 얘 왜 먼저 치셨어? 이거는 법사님이 잘못했어요. 그냥 먼저 땡겼어요, 법사님이. 이거는 법사님이 잘못이야. 자, 일단 칼춤 한번 써보고, 그 다음에 간 본 다음에 여기 안광. 자, 스턴 넣고, 자, 여기서 안광하면 계속 쏘겠죠. 계속 쏴요. 그냥, 그냥 계속 쏴, 계속 쏴. 자, 칼춤 한번 쓰고 안광 또 쏴요, 그냥. 자, 안광 계속 쏴요, 그냥. 칼춤 한번 더 쓰고, 그 다음 일로 빠지면서 안광 쏴요. 그 다음 죽었네. 야, 그 위치 선정 잘못됐다. 위치 선정 잘못됐다. <laughs> 위치 선정 잘못했어. 얘가 왜 글로 빠졌을까? 자, <laughs> 위치 선정 잘못했네. <laughs> 위치 선정이 잘못됐네. 자, 여러분 아시겠지만 축구도 그렇고 뭐든지 위치 선정이 중요합니다. 와우도 마찬가지예요. 와우도 위치 선정이 중요합니다. 스턴도 중요하죠. 야, 너네 내가 다시 왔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이거 너무 많이 죽는데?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아유, 아유, 저 무덤, 저 비석 표시 못 없애나 저거?
자, 여기다가 1, 2다리 하나 던져줍시다. 스턴 준비, 스턴. 자, 안광 한번 더 써주고, 네, 칼춤. 스턴 말고 감금으로도 이거 할 수 있어요. 감금으로도. 자, 칼춤 한번 더. 자, 숙적이 없어도 딜 그래도 괜찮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칼춤.
대상이 없습니다.
아, 나는 음식 여기서 음식 먹고 좀 기다려야겠다. 아, 이거 너무, 너무 죽는 모습만 보여드리는데. 아, 이거 죽는 모습보다 멋진 모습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죽는 모습 말고, 야, 보이시죠, 여러분? 이러면서, 자, 여러분, 제가 여기, 좀 맞으면 큰일 날 뻔했구만. 제가 여기서 이렇게 캐리를 했습니다. 막 이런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laughs> 죽어서 막 빤스런하고 막 <laughs> 그런 모습만. 어어어 이러면서 어어어어어어 이런 모습만 보여드리네. 큰일 났네. 자, 여기 있는 이유는 저기 박쥐, 여기서 잡으면 박쥐가 안 와요. 박쥐가 안 와요, 여기는. 여기 안쪽에서 잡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여기가 안전한 편입니다. 아, 여기가 대체적으로 안전한 편이에요. 아, 전사님 이렇게 해서 일로 뛰어내리셨구나. 아, 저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저것도. 자, 그러면 어느 정도 모였죠? 그럼 안광을 씁시다. 자, 이거 그 스타크래프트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디펜스 게임 있잖아.
사용할 대상이
네, 탱커님 얘가 저 때려요. 그 디펜스, 저글링 막기 막 이런 거. 자, 스턴, 칼춤. 자, 그 다음에 이거 차단 보고, 자, 이거 마무리 짓고, 박쥐 한 마리 왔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얘네를 이거 궤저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얘네 궤저 쌌습니다. 여기 보시면 근접 공격 적중 시 궤적성 부패 유발. 네, 탱커님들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박쥐 궤저 싸요. 박쥐 궤저 싸요. 저거 조심해야 돼요. 박쥐 궤저 싸요 진짜. 힐도 땡기시면 안 되는데.
4, 3, 2, 1.
오케이. 잘 보세요. 이제 탱커님 지금 궤저가 1중 지금 쌓이고 있죠. 박쥐한테 맞는데 엄청 빨리 가시는데. 자, 13중 보시죠. 15중 궤저 쌌습니다. 이거. 아, 이거 그거 그 뭐냐, 집중 공격 당했어. 집중 공격. 아. 자, 안광, 칼춤. 아, 되게 터졌다. 안광. 이게 제가 뭐 어글이 저한테 있는 게 아니라 왜 저를 때렸냐면 얘가 그 박쥐 공격인가 뭔가 스킬을 써요. 그렇게 되면은 이게 그 상관없이 대상자를 향해서, 아, 얘부터 잡아야 돼. 대상자에게 이거 그 대상자를 향해 그냥 공격하러 달려가요. 얘가 뭐 박쥐 공격인가 뭐 스킬이 있을 거예요. 아, 지금은 안 쓰네.
자, 이거 구슬 하나 먹고, 이거 구슬 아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이거 구슬 아끼세요. 이거 구슬 아껴요. 자, 이거 왜 아끼는지 알려드릴게요. 이거 구슬 아껴요. 구슬 아껴요. 아껴, 아껴. 구슬 아껴요. 지금 아껴요. 이거 아끼는 이유 알려드릴게요. 자, 아끼는 이유 알려드릴게요. 자, 4, 3. 자, 지금 먹으면 이렇게 공격력 증가 버프. 아, 자, 개이득. 아, 이득 받죠? 공격력 증가 버프. 근데 우리, 자, 지금 첫 번째 거. 아, 불 이제야 키셨네. 버프 끝나는데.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자, 탈퇴. 자, 첫 번째 거죠, 아까. 제가 네 번째 거 맞으라네요. 자, 아까 첫 번째 거. 자, 이거 바닥 가는 것도 잘 하셔야 돼요, 이거. 칼춤. 안광. 자, 칼춤. 자, 뒤에서 딜합시다. 앞딜은 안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원한강타 잡읍시다. 자, 원한강타 지금 37분. 아까가 두 번째 거였죠. 자, 4, 3, 2, 1 뒤로 빠져요. 그 다음 여기다 깔아요. 깔고 다시 들어가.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자, 아까가 두 번째 거예요. 이거 세 번째 거. 제가 네 번째 거 맞으라고 했으니까 네 번째 거 맞을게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깔고 다시 들어가요. 자, 이거 바닥 잘 깔아줘야 돼요. 자, 이번에 제가 맞아야 되거든요, 이번에. 그렇기 때문에 칼춤은 아낍시다. 칼춤 아끼고 이번 거 제가 맞아야 되기 때문에 딜을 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파티원의 생존을 신경 써주는 게 좋아요. 자, 지금 칼춤 써요. 자, 이러면 피합니다. 자, 보시죠. 야, 이거 하드 캐리 했다. 이거 캐리 아닙니까? 이 정도면? 자, 잡았어, 잡았어. 자, 이렇게 대신 맞아주시면 돼요. 자, 대신 맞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칼춤을 이용해서 대신 맞아주시면은 파티원들이 산다. 아, 굉장히 좋았다. 저 때문에 목숨을 거신 분이, 목숨을 이게 건지신 분이 계십니다. 저는 그분의 생명의 은인이 되겠죠. 생명의 은인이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분에게 이럴 때는 조용히 생명의 은인의 티를 내도 좋지만은 가만히 있는 사람이 더 멋있는 법이기 때문에 뭐든지 이게 그 보이지 않는 선행이 멋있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선행이 멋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보이지 않는 선행으로 조용히 있겠습니다. 원래 사람은 보이지 않는 선행이 더 멋있는 거예요. 그다음 검사. 아, 야, 죽어. 자, 검사를 잡고 그 다음에 저기 창기병. 아, 저기 점프 뛰었네. 그거 너 그거 내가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란 걸 난 알고 있다.
자식, 그거 공격하러 가는 척 하면서, 나에게 그거 뭐냐, 내가 무서워서 도망간 거란 걸 나는 충분히 알고 있다. 오잉 시청자들이랑 가시는 겁니까? 아니요, 저도 그 시청자분들이랑 가고 싶은데 아직 그 시청자분들이랑 갈 그게 안 되네요. 저는 진짜 가고 싶어요. 전 진짜 저도 진짜 탱커님, 힐러님, 딜러님 이렇게 시청자분들이랑 이렇게 모여가지고 가고 싶어요. 저도. 권영아님 저 유튜브도 있으니까, 예, 유튜브가 아마 버퍼가 더 안 걸릴 거예요. 근데 오늘은 좀 유튜브가 버퍼가 있긴 한데 웬만하면 유튜브가 버퍼가 더 없을 거예요. 예, 그래서 유튜브도 오셔서 구독하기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뭐 제가 본 세기 영상 같은 거 많으니까, 예, 거기, 예, 유튜브 와서 놀러 오시면 돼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예, 글로벌로 오신 거예요? 네, 글로벌로 왔어요. 예, 저도 언젠가는 시청자분들과 세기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스턴 지원. 저기 이제 저기 빙덕 얼덕 걸렸는데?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야, 어디 갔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밑에 얼덧이요. 자, 저 참여해도 되겠습니까? 아유, 오세요. 저는 언제나 환영입니다. 그 혹시 저희 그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세기 오실 분 계신가요? 아, 있으면 저 굉장히 감사하다고 제가 표현을 해드릴 수 있는데, 뭐 제가 뭐 드릴 건 <laughs> 없고, 아, 그냥 감사하다는 그 표현은 드릴 수 있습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원하신다면 제가 마음껏 드릴 수 있거든요. 그거는, 예, 감사하다는 표현은 제가 좀 많이 가지고 있어요. 오른손에도 있고 왼손에도 있고, 아, 여기 뒷주머니에도 있네, 여기. 아, 여기 안주머니에도 있었네. 아, 좀 많네. 그 감사하다는 표현은 좀 많이 드릴 수 있으니까, 제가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이거 감사하다는 표현은 이거 나눔 가능합니다.
3, 2, 1.
자, 그 다음에 레이븐 크로스트. 자, 여기선 그냥 안광만 쓸게요. 안광만 쓰고, 자, 그 단탈리오낙스가 나올 때까지 그냥 안광딜로만 합시다. 안광딜. 아, 이거 피해 주셔야 돼요.
바닥 조심.
이거 맞으면. 저 일단 한 판 글로벌로 돌고 올게요. 네, 글로벌로 도신 다음에 저에게 뭐 귓말이나 채팅창 쳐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레이븐 크레스트 잡고, 자, 얘가 한 20%인가 되면은 저기 단탈리오낙스가 나오거든요.
바닥 조심.
자, 칼춤 쓰고, 자, 소용돌이 칼날 여기다가, 자, 만들어주고, 자, 여기서 이거 그 경로 수급해요. 막 경로 수급해. 막 경로 수급해요. 경로 수급해. 경로 수급하고, 자, 생존기 준비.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저는 황천걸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잘 보세요. 연발 어알이 8초, 7초, 6초, 5초, 4초. 자, 여기다가 이거 깔아주고, 나 1, 2다리 이거 누른 적 없는데, 이 멍청아.
개인 생존기 쓰세요.
자, 황천걸음 쓰고, 이거 취소하고, 자, 지금 안광, 그다음에 칼춤. 자, 그 다음 계속 때려요 그냥. 숙적은 넣은 이유가 그거 어차피 숙적 이거 한번 들어갔다 나와도 숙적이 돌고 있거든요.
바닥 조심. 계속 이동.
그리고 탈퇴 같은 경우는 얘가 나오면 쓸 거예요. 탈퇴.
우선 대상을 정해야.
자, 일로 피하고, 자, 이쪽으로 피해요. 자, 이거 시계 방향, 그 돌려 돌려 돌림판처럼 그 계속 돌아가고 있죠. 이거 같이 가줘야 돼요. 따르릉, 여보세요.
다음 준비하세요.
오늘은 어떤 친구가 왔나 볼까요? 죄송합니다. 가만히 있을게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숙적 쿨에, 지금 한 20, 숙적이 20초 지금 지속되고 있으니까 계속 잡아요. 벌레 냄새에 붙이세요. 자, 벌레 대상자가 누굴까요? 자, 벌레 뭘로 가신 거죠? 자, 지금 탈퇴 쓸게요, 그냥. 아, 나 그 물약도 없이 지금 물약 계속 누르고 있었구나. 아, 물약 만들어야 되는데 깜빡했네. 자, 그 다음에 칼춤. 자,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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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자, 벌레 아픕니다. 벌레. 벌레들도 아파요. 자, 공포에, 얘 도망가네요, 또. 너 내가 무서워서 도망간다는 걸 내가 알고 있다. 너 공격하러 간 척하면서, 나에게 굉장히 크나큰 공포심을 느꼈구나. 자, 그 마음 이해한다.
바닥 조심.
자, 가거라.
계속 이동.
내가 너를 놓아주도록 하지. 아, 독침벌레. 아, 이런 멍청한 짓을. 아, 힐러님 사셨어. 아이고, 죽으셨어. 독침벌레 때 가셨어. 가셨어, 가셨어. 아, 잔시 있으신가? 아, 모르겠는데.
다음 준비하세요.
아, 안광. 좀 잔시 있으시네요. 자, 그러면 스무스하게 마무리가 되고 있죠. 자, 딜은 그거 조금 낮아도 이거는 데이터일 뿐이에요. 데이터 값일 뿐이니까 0과 1로 이루어진 데이터입니다. 저거는 빠르게 삭제. 아, 삭제, 삭제, 삭제. 자, 지금 나온 게 915 사슬 다리, 925 사슬 다리랑 925 냉기 유물 성물. 벌써 925가 두 개 나왔죠. 930 뭐야? 925 뭐지? 이랬는데 저는 순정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죠? <laughs> 자, 이분들 925하고 막 다 드셨는데, 이야, 이야, 이야.